이유진 씨? 저 찾으셨다고 들었는데 무슨 일이신지. 집에 이상한 일이요? 어? 혹시 전에 여의빌라 집 보러 오시지 않으셨어요? 아, 거기 계약하셨구나. 근데 그런 건 부동산에 연락하셔야죠. 누가 전에 살던 사람 직장까지 찾아와요. 제 직장은 어떻게 알고 찾아오신 거예요? 그걸 부동산에서 알려줘요? 이 사람들 진짜 대책 없네. 어떤 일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따로 드릴 말씀도 없고 이렇게 찾아오신 거 좀 당황스러워요. 먼저 가보겠습니다. 아니, 보증금이 없으시면 월세를 놓든가 집을 내놓으세요. 절 찾아올 게 아니라. 돈 없는 거야 그쪽 사정이지 왜 저를 찾아와서 울어요. 뭐 저한테 돈이라도 빌려달라고 그러는 거예요? 계약 기간도 못 채워. 세입자도 안 와. 보증금 안 빼주는 거 집주인 입장에서 당연하지. 그걸 왜 아무 상관없는 저한테 그러세요? 그럼 뭐 주변에 아는 사람이든 고시원이든 그런 데라도 가서 집 빠질 때까지 계시던가. 그쪽이 돈 없어서 귀신 들린 집에서 사는 걸 왜 절 찾아와서 그래요? 네? 무슨 귀신이요? 제가 언제요? 그쪽이 그랬잖아요. 집에서 자꾸 이상한 소리 난다고. 그니까 귀신 들렸다 그랬지. 좋아요, 이유진 씨. 솔직히 말씀드릴게요. 거기 이상한 거 맞아요. 근데 자기들 개를 유진 씨 보고 키우라고 하는 거부터 이상했던 거 솔직히 알고 있었잖아요. 저도 알고 들어갔어요. 근데 유진 씨처럼 그 집 사서 들어갔던 것도 맞아요. 제가 아는 선에서 최대한 말씀드릴 테니까 오늘 이후로 저 찾아오지 마세요. 일단 개. 부동산에서 얘기 들으셨겠지만 부동산 측에서 키우는 개예요. 사실 전 그게 개가 맞는지도 아직 잘은 모르겠는데 그냥 개라고 생각하고 사세요. 밖에 데리고 나가면 안 된다는 거 부동산에서 들으셨죠? 그냥 부동산에서 주는 고기, 그것만 개한테 하루에 한 번씩 주면 되잖아요. 그게 똥오줌 싸는 것도 본 적 없으시죠? 그럼 산책 안 시켜도 되고 똥오줌도 안 싸고 사료값도 안 드니까 그냥 신경 끄고 사세요. 생긴 게 좀 그런 건 저도 아는데 키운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같이 사는 조용한 사람이라고 생각하세요. 그게 마음 편해요. 그렇다고 너무 멀리하지 마시고 좀 잘 대해주면 집은 그 개가 지킬 거예요. 예전에 저 치킨 먹다 남은 거 버리러 가기 귀찮아서 그 개한테 던져줬는데 옆집이 조용해지더라고요.
맞아요. 그 집 이웃 사람들 정상 아니에요. 솔직히 사람이 맞는지는 저도 몰라요. 밤에 맞은편 건물 유리창은 보지 마시고 될 수 있으면 그냥 밤에는 커튼 쳐두세요. 그게 나아요. 맞은편에 건물 하나 있죠. 봄에 그 건물 사람들 다 퇴근하고 불 꺼져 있는데 유리창에 비친 옆집을 본 적이 있어요. 보지 마세요. 그냥 안 보시는 게 좋아요. 이렇게 말하면 더 보고 싶은 건 아는데 저 그것 때문에 아직도 약 먹어요. 그니까 그냥 보지 마세요. 이봐요. 그쪽 제 방 보러 왔을 때 그 덩치 큰 험악하게 생긴 부동산 사람이랑 같이 왔었죠. 거기다 대고 이 집 이상해요. 생각해보고 오세요. 그러겠어요? 그렇다고 제가 뭐가 좋다 어디가 좋다 약이라도 팔았어요? 그냥 아무 말도 안 했잖아요. 제가 뭐라도 써놓고 나갔으면 그쪽 그 종이 들고 부동산 찾아갔을 거 아니에요? 너무 이기적이신데 진짜. 급하고 절박한 상황인 건 알겠는데 제 탓은 하지 마세요. 저라고 그 집 들어갈 때 누가 뭘 말해줘서 산 거 아니에요. 어쨌든 그 집 사시는 동안 화재 경보기 울릴 때 있을 거예요. 경보기 울리면 그 경보등, 사이렌이랑 같이 번쩍번쩍하는 그거 있죠. 그것도 같이 깜빡이나 보세요. 안 깜빡이면 나가지 마시고 깜빡여서 나간 후에도 엘리베이터 말고 계단으로 내려가세요. 가면서 계단에서 하이힐 소리 들리나 들어보시고 안 들리면 들어가서 집안 불 다 끄고 소리도 내지 말고 없는 척하세요. 그거 이미 밑에 다 내려가서 그쪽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. 아, 대신 개가 짖을 땐 내보내주세요. 그냥 있으면 그것들이 문 열라고 쿵쿵대고 따고 들어오고 난리 칠 거예요. 개들 지랄 나기 전에 풀어주세요. 개가 문 긁으면 상황 종료된 거니까 문 열고 들여 보내주시고요. 그리고 윗집에서 밤에 북 치는 소리 같은 거 가끔 날 텐데 그냥 내비두세요. 맨날 그러는 것도 아니고 어쩌다 한번 그러잖아요. 저도 한번 빡쳐서 우퍼단 적 있는데 다음날인가 다다음날인가 제 집 문 앞에 돼지 머리 같은 거 갖다 놨던데 그쪽도 다진 고기 좋아하냐고 저녁에 이거 같이 먹자고 쪽지 써서 그거 북 치는 거 아니고 못 보게는 소리 같으니까 반응하지 마세요. 새벽에 복도에서 하이힐 소리 들리는 거는 아직 들으신 적 없어요? 그거 맞은편 집 사는 여자 발소리인데 가끔 밤새 또각또각 그러면서 그럴 때 있어요. 저도 처음에 새벽 세 시에 복도에서 힐 신고 춤추나 해서 한 소리 하려고 인터폰 받는데 그 손에도 힐 신고 네 발로 기어다니던데 몰라요, 뭐 하고 있었는지. 그냥 그러고 있더라고요. 그니까 그냥 그러게 두세요. 살다 보면 아시겠지만 여기 것들 뭐라던 신경 안 쓰면 괜찮아요. 그냥 그럴 땐 이어폰 끼고 노래라도 들으세요. 아, 그리고 개밥. 한번 부동산에서 준 고기 실수로 제가 먹고 개밥 못 챙겨줘서 그냥 제 밥 준 적이 있어요. 그랬더니 그 다음날 집에 밥상이 차려져 있더라고요. 나 혼자 사는 집에 누가 들어와서 밥상 차려놓은 것 보고 놀라서 부동산에 씨씨티비 확인하러 가서 얘기하니까 오늘 밤엔 들어가지 말라더라고요. 자기들이 해결해 놓겠다고. 왜 그래야 하냐니까 얘기도 안 해줘요. 다음날 들어가려고 다시 찾아가니까 개밥 뺏어 먹지 말래요. 개밥 얘기하지도 않고 그냥 집에 누가 들어와서 밥 차려놨다고만 했는데 알고 있더라고요. 그러면서 저번에 준 닭 때문에 한번 참는다. 다음엔 안 봐줘라고 했대요. 누가 그러냐니까 이미 알고 있지 않냐면서. 제가 누군지 어떻게 알겠어요. 그냥 괜히 찝찝해서 치킨 한 마리 시켜서 개 줬어요. 미안하다고 두어 번 쓰다듬고. 그리고 계약서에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이런 얘기 어디 가서 하지 말라고 적혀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얘기 안 할랬는데 자기들이 먼저 제 직장 얘기했으니까 솔직히 저도 할 말 있고. 처음엔 저도 안 하려고 했는데 상황이 많이 안 좋으신 것처럼 보여서. 근데 저도 궁금한 게 있는데 이런 거 함부로 여쭤봐도 되나? 여름에 장갑은 왜 끼고 다니시는 거예요? 네? 양말이요?